여수광양항 발전추진협의회가 지난 이십이일 열렸습니다. 이날 회의는 광양항 삼 다시 삼 단계 부지 활용 방안 및 발전 계획 용역에 대해 의견들이 집중됐습니다. 용역을 맡은 물류시스템연구소는 광양항 물동량이 이천십팔 년 정점을 찍은 이후 하락 추세라며 물동량 감소 추세의 컨테이너 부두를 확보하는 것이 타당한지는 검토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용역은 삼 다시 삼 단계 부지 활용 방안에 대해 컨테이너 부두 또는 배후 부지 개발이 타당한지 검토 중인데요. 참석자들은 땜질식 개선 방향이 아닌 향후 미래를 고려한 전체적인 발전 전략을 마련해야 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한편 이날 회의는 용역 보고 외에도 물동량 증대 방안, 여수광양항 활성화 건의사항 등도 함께 논의됐는데요. 광양시는 광양항 활성화 건의사항으로 원료부두 항만근로자 복지회관 건립과 광양항 항만연수원 추진을, 광양경제자유구역청은 경도 개발과 관련한 진입도로의 빠른 착공 협조를 여수지방해양수산청에 요청했습니다. 지금까지 광양시민신문이었습니다.